고성군 하이면에 위치한 삼천포 화력발전소를 두고 고성군과 사천시가 서로 자기 땅이라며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마산문화원이 마산종합운동장에 더부살이 중인데 유월이면 또 이전해야 합니다. 신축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창진 재개발 반대 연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부당한 보상가를 규탄하며 농성을 벌였습니다. 전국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를 앞두고 벚나무들이 꽃망울을 터뜨리며 봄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고성군 하이면 덕호리에 위치한 한국남동발전 주식회사 삼천포 화력본부. 삼천포 화력발전소를 두고 고성군과 사천시 간의 땅 갈등이 빚어졌습니다. 서로 자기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데 어찌 된 영문일까요? 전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지어진 삼천포 화력발전소. 석유와 저유황탄을 태워 발전해 남은 재는 인근 바다에 마련된 해사장에 매립하면서 삼십여 년이 넘게 재가 쌓여 이 땅 역시 지번을 가진 땅이 됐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사천시가 헌법재판소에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하면서 하나의 부지를 가지고 두 지자체 간의 땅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지적법에 따라 고성군이 행정구역으로 등록됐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사천시는 매립된 해사장 부지 일부가 행정구역상 사천시임에도 불구하고 두 필지 모두 고성군에 등록한 것은 지방자치권을 침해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고성군은 해상 경계선은 모두 고성군의 땅이며 삼십여 년이 지나서 왜 이제 와서 문제를 제기하냐는 겁니다.
시군 및 자치구의 관할구역 경계 변경은 대통령령으로 하고 있어 삼십여 년 전 해당 토지에 대해 정부가 법적인 지위와 자치권을 우리 군에 인정했고 지난 삼십여 년간 실효적으로 직접 행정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국토지리정보원 지형도상 시군구 경계선, 즉 해상 경계선에도 명백하게 고성군 지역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부분들에 대해서 경계 침범이 있은 게 아니냐는 어떤 관련, 뭐 다른 부분에서 관련 자료를 찾다가 발견을 하게 되었고, 그 부분이 과연 이제 이러한 이제 헌법 재판 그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해야 되겠냐 안 해야 되는 부분도 저희들이 검토를 해서 그래가지고 제기를 하게 된 것이지, 지금 과거에도 알고 있었는데 불구하고 지금에 와서 이거를 제기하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그러나 무엇보다 이 같은 논쟁이 벌어진 가장 큰 이유는 지역자원시설세. 지난해 지역자원시설세가 생겨나 세금이 세 배가량이 늘었고 추가로 몇 년 안에 대규모 발전소가 들어서면 세금과 지원금 모두 늘어나면서 관할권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땅싸움의 원인은 돈입니다.
인근 지역 간의 상생의 협력 방안을 모색해도 모자랄 판에 사전 논의도 없이 찬물을 끼얹는 사천시의 힘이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우리 군은 터무니없는 사천시의 주장에 대하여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것임을 천명해 둡니다.
아직은 뭔가 결정된 사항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오면은 어, 행정자치, 아, 그, 그 행정자치부에다가 뭐 행정구역 경계 변경을 신청을 해가지고 어, 과거 고성으로 되었던 부분을 사천시 관할로 바꾸는 등 그런 행정조치가 필요할 겁니다.
하지만 현재 부지에는 대규모 화력발전소가 들어설 예정이어서 한 땅을 가지고 두 지자체의 끝이 보이지 않는 싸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마산문화원이 지난 이천일 년 단독 원사 철거 이후 마산종합운동장으로 이전해 더부살이 중인데 오는 유월이면 새 야구장 건설로 또다시 이전해야 하는 운명에 처했습니다. 이에 마산 지역 문화예술인은 물론 시민들까지 나서 마산문화원 신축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보도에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마산종합운동장 내 위치한 마산문화원. 마산문화원은 지난 천구백칠십삼 년 산호공원의 단독 원사를 사용해오다 접근성과 건물 노후화 등을 이유로 이천일 년 마산종합운동장으로 이전해 더부살이 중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오는 유월에는 새 야구장 건설로 다시 이전해야 할 운명에 처했습니다. 문화원 신축 사업은 지금까지 적절한 이전 부지를 마련하지 못해 수년간 표류 중입니다. 마산문화원은 얼마 전 봉암동 주민센터 주변 삼천육백구십육 제곱미터 규모의 신축 부지를 확인했다며 이 중 일부를 문화원 신축에 할애해 줄 것을 창원시에 요청했습니다.
한때는 단독 건물에 삼십 년 있다가 산호공원의 공원화 사업으로 이 철거돼서 이렇게 더부살이를 하고 있는데, 봉암주민자치센터 주변에 약 천백이십 평 정도의 부지가 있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런 부지에 마산문화원을 지어주면 좋겠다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옛 마산시의 약속을 믿고 종합운동장에서 십사 년간 더부살이로 살아왔다며 시가 문화원 신축 문제 해결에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시는 마산문화원이 요구하는 봉암동 주민센터 부지 외에도 신축을 위한 전반적인 검토에 들어갔다는 입장입니다.
시에서는 당연히 문화원 사업을 지원하기 때문에 문화원 이전 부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봉암동 주민센터가 옳은가 안 옳은가 이 부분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 시 전체를 두고 이제 마산문화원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 상황인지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토론을 할 계획입니다.
또한 오는 사월 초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 토론 결과를 토대로 문화원 신축 방향을 잡겠다는 방침입니다. 마산문화원은 유월 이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만약 신축 계획 없이 이전을 추진한다면 또다시 수년간 떠돌이 생활을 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안상수 창원시장은 이십오일 마산합포구 두 개 지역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마산권 읍면동 순방에 나서 주민들과 대화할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십오일 마산합포구를 두 개 권역으로 나눠 진행된 주민과의 대화는 오전에는 마산노인종합복지관, 오후에는 마산합포구청 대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안 시장은 이천십사 년이 도약의 준비 시기였다면 올해는 창원광역시 승격 준비를 본격화하고 관광산업, 첨단산업 등을 육성해 도약의 발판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민과의 대화 시간을 통해 완월동 도로 확장과 노산동 주민 휴식 공간 확보 등 마산합포구 지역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건의사항을 들었습니다. 한편 시는 마산회원구 권역을 마지막으로 읍면동 순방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재개발 보상가를 두고 갈등이 곳곳에서 빚어지고 있는 가운데 재개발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은 이십오일 창원시청에 모여 전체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단체 집회에는 석전 일동 재개발 지역과 회원 삼 동, 합성 이 동 재개발 반대 지역 주민 삼백여 명이 참석해 부당한 보상가를 규탄하며 농성을 벌였습니다. 재개발 지역의 주민들은 대부분 고령 인구가 밀집한 곳으로 분양가와 보상가를 비교했을 때도 턱없이 낮아 자신의 집에서 쫓겨날 판이라며 울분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한편 창원시가 지정한 관내 재개발 사업구역은 모두 스물일곱 곳으로 이 중 구마산 지역이 스물세 곳에 해당돼 끊임없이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를 기리는 소녀상이 창원시 마산합포구 오동동 문화광장 조성부지에 건립될 예정입니다.
역시는 소녀상 건립 장소로 역사성과 대중성, 접근성 등을 갖춘 오동동 문화광장 조성 부지에 건립키로 하고 일본군 위안부 창원지역 추모비 건립추진위원회에 통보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되어 온 창원지역 소녀상은 한때 건립기금액 부족과 부지 선정 문제로 이미 두 차례 제막식이 연기됐지만 시가 최종 부지를 선정함에 따라 오는 팔 일오 광복절에는 제막식을 가질 수 있을 전망입니다. 창원은 통영과 거제에 이어 경남에서 세 번째로 소녀상이 세워질 예정이며 현재 다섯 명의 위안부 피해 할머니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서성동 집장촌 재정비 사업이 원점에서 재검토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삼 일오 민주공원으로 개발키로 했으나 부지 보상비만 이백오십억 원이 들어가는 등 총 사업비 삼백억 원이 들 것으로 예상되면서 재정비 사업이 무산됐습니다. 이후 지난 일월 공공주택 건립으로 방향을 수정했지만 부지가 남북 방향으로 길어 정남 배치가 어려운 데다 아파트 주변로 확보도 어렵다며 위치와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평가를 받아 이 또한 무산됐습니다. 이에 창원시가 추진한 두 계획안 모두 무산되면서 당분간 서성동 집창촌 재정비 사업은 방향을 잡기 어려울 걸로 예상됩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이 고질적인 법규 위반으로 손꼽히는 꼬리물기에 대한 특별 단속을 벌입니다. 경찰은 삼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삼 개월간 도로에서는 교통사이카로 구성된 신속대응팀과 공중에서는 경찰 헬기를 이용해 입체적인 특별 단속 활동을 펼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단속은 창원병원 사거리와 봉암 삼거리 등 다섯 개소에서 책임 경찰관이 매일 출퇴근 시간대 캠코더를 이용한 영상 촬영 단속을 실시하고 대형 혼잡, 통행량이 많은 지역에서도 단속을 벌입니다. 꼬리 물기는 정체 시 진입해 교통에 방해를 주는 행위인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과 신호 위반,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등에 따라 범칙금과 벌점 등이 부과됩니다. 지난 이십사일 창원 마창대교의 가포에서 창원 방향 교각 중간 부근에서 오십 대 남성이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신고를 받은 창원해양경비안전선은 경비정과 일이이 구조대, 순찰정을 현장에 급파해 수색 작업을 펼쳤습니다. 사고 발생 이십여 분 만에 마창대교 남쪽 오백 미터 해상에서 오십 대 남성을 발견해 인근 병원으로 후송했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이번 해상 투신 사고는 지난 일 일 투신한 이십 대 남성에 이어 마창대교에서 올 들어서만 두 번째로 발생해 매년 증가 추세인 만큼 사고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한편 창원해경은 자신의 일 톤급 화물 차량을 타고 가다 정차 후 곧바로 투신했다는 동승자의 증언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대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를 일주일 앞두고 창원시 진해구 일대의 벚나무들이 꽃망울을 터뜨리며 관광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진해구에서 가장 꽃이 먼저 피는 이동체육시설 옆 왕벚나무가 벌써 만개하면서 오는 주말에는 진해 지역 일대 벚꽃이 본격적으로 개화해 꽃나들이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최근 낮 기온이 십삼 도 이상 오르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개화 시기도 빨라진 것으로 분석되며 다음 달 일 일부터 열흘간 진해구 중원 로타리 일대에서는 제오십삼 회 진해군항제가 개최됩니다. 내년부터 도내 중학교에서 자유학기제가 전면 시행됩니다. 특히 통영교육지원청에 이어 창원교육지원청이 교육부 자유학기제 선도교육지원청으로 지정되면서 경남은 선도교육청이 두 곳으로 확대 운영될 예정입니다. 올해 백삼십 개 공공기관의 신규 채용에서 삼천 명 정도가 국가가 만든 표준에 기반한 엔씨에스 직무중심 면접을 거쳐 채용될 전망입니다. 엔씨에스 채용 모델을 도입한 기관은 내년 하반기에, 올해 도입하는 백 개 기관은 이천십칠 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합니다. 창원시가 올해 학교 우수식품비로 이십칠억 칠천만 원을 관내 각 초중고등학교에 지원합니다. 이 시책은 도내 열여덟 개 시군 중 창원시와 김해시에서만 시행하고 있습니다. 경남선거관리위원회는 최근 창원시가 광역시 승격운동이 선거법에 저촉되는지를 문의해와 창원시의 광역시 승격운동과 관련해 선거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통영 케이블카와 순천만 자연생태공원 등 전국 여섯 곳이 이천십오 년 열린 관광지 사업자로 선정됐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선정된 관광사업장에 대해 상담과 함께 각각 이억 원 한도 내에서 개선 비용을 지원키로 했습니다. 경남 지역의 보통 휘발유 공급 가격이 지난 육 일부터 사십 일 연속 오름세를 보이다 최근 육 일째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리터당 천오백 원대 진입을 앞두고 이십사 일까지 영 점 구 원 내렸습니다.
고성군은 올해 고품질 쌀 생산단지 여덟 개 단지 팔십 헥타르와 기능성 쌀 재배단지 열세 개 단지 백사십 헥타르를 확정하고 단지 대표와 유통업체 대표자 간 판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최고 품질의 영호진미를 단일 품종으로 하는 일반 쌀 사백칠 톤과 뇌활성 물질인 가바 성분이 다량 함유돼 성장기 청소년의 발육 촉진 및 고혈압, 당뇨에 효과가 좋은 근탑벼를 비롯한 찰벼, 흑미 등 특수기능성 쌀 육백칠십이 톤에 대한 수매 가격과 방법을 계약했습니다. 통영시는 품목별 단위 교육 일환으로 추진 중인 산야초 바로알기 체험의 현장 교육을 사월 이십일과 이십구일, 시월 칠일 등 세 참회로 나눠 진행합니다. 이 교육은 우리 산에 나고 자라는 산야초에 대해 알아보고 나물과 차, 효소 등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 습득을 목표로 이루어지며 오는 삼십 일부터 선착순 방문 또는 팩스로 신청받습니다. 통영소방서는 한 가정 한 차량 일소화기 갖기 운동과 공동주택 안전한 주거공간 만들기를 위해 홍보에 나선 가운데 북신동 한 아파트에서는 아파트 자체적으로 소화기를 구입해 전 세대에 보급했다고 밝혔습니다. 통영소방서는 또 소소심 소방안전교육도 병행해 실시했습니다. 마산소방서 진전 여성의용 소방대장 등은 화재 피해가 발생한 마산합포구 진전면 소재 유모씨 주택을 찾아 복구 작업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여성대원들과 삼진 일이구 안전센터 직원들은 화재 피해 물품 수거 및 펌프 차량 이용 물 청소, 주택 내부 물기 제거와 집기류 세척, 실내 가재도구 정리 정돈 등을 실시했습니다. 경상남도 통영교육지원청은 교육복지 우선 지원사업 교통지원청 주관 공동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관내 지역 아동센터 나눔 배움터 해피투게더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관내 지역 아동센터 여섯 개소에 강사 및 재료비를 지원해 찾아가는 나눔 배움터를 운영키로 하고 연 육 회씩 총 삼십육 회에 걸쳐 진행할 예정입니다. 경남통일교육센터장을 맡고 있는 창원대학교 이창규 총장은 남해정보산업고등학교와 통일교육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찾아가는 학교 통일교육, 통일안보 현장 체험학습 등에 대한 지원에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한우리 노인통합지원센터와 거제도 인맥 만들기 봉사자들은 거제면 내간리로 이동해 어르신 댁을 방문해 가사 지원을 실시했습니다. 그동안 고령의 연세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 집안 청소를 못한 어르신들을 위해 쾌적한 환경에서 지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꽃따라 님따라 제십삼 회 봉수골 꽃나들이 행사가 사월 사일과 오일 양일간 통영시 봉평동 봉수골 일원에서 벚꽃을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상춘객의 마음을 설레게 할 이번 꽃나들이 행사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김춘수 꽃의 부제로 펼쳐집니다. 삼월 이십육일 창원을 비롯한 경남지방은 계속해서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습니다. 먼저 지역별 날씨입니다. 경남지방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사 도, 낮 최고기온은 전반적으로 십팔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와 남해 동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을 주로 받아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아침에는 복사 냉각으로 기온이 떨어지고 낮 동안은 일사로 인해 기온이 올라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창원과 일부 지역에는 건조경보가, 그 밖에 경남 지역에서는 건조주의보가 각각 발효 중인 가운데 당분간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십육일에는 너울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나 해안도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경남 지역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